연립방정식의 풀이를 할게. 자, 소거와 계수는 용어라서 알아둬야 되거든? 이 소거는 뭐냐면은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에서 한 미지수를 없애는 것. 이거를 이제 소거라고 한다. 그리고 이제 계수는 문자에 곱해진 상수란 뜻이야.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경우 이제 가감법이라는 걸 할 거거든. 가감법이 뭐냐? 한 미지수를 없애기 위하여 두 1차 방정식을 변끼리 더하거나 빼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 그래서 이제 1단계, 2단계, 3단계로 구분해 놨거든. 자, 1단계는 적당한 수를 곱하여 소거하려는 미지수의 계수의 절대값을 같게 만든다. 이게 1단계야. 자, 그 다음 2단계는 소거하려는 미지수의 계수의 부호가 같으면 변끼리 빼고 다르면 변끼리 더하여 한 미지수를 소거한 후 방정식을 푼다. 3단계, 2단계에서 구한 해를 한 1차 방정식에 대입하여 다른 미지수의 값을 구한다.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직접 보여줄게. 1번 문제. 연립방정식의 해는 이렇게 나오면 가감법을 쓸 거야. 가감법. 그러면 이제 우리가 x라는 문자의 계수를 동일하게 만들어 볼게. 그럼 여기 위에 있는 이 식에다가 3을 곱해주면 되겠지. 3. 양변에 3을 곱해주면 3x 플러스 6y는 15 이렇게 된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식을 여기다 한 번 더 쓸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x의 계수의 절대값이 같아지지? 그리고 부호도 같지? 이러면 변끼리 빼주는 거야. 좌변은 좌변끼리 빼고 우변은 우변끼리 빼주면 돼. 그러면 이제 3x, 3x를 빼니까 여긴 다 지워지고 6y에서 마이너스 y를 빼면 7y가 되겠다. 우변은 15에서 1을 빼면 14가 된다. 그래서 y는 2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래서 이제 미지수의 값 하나를 구했잖아. 그럼 이 미지수의 값 하나를 원래 있는 연립방정식, 이 방정식이 두 개지. 그 중에서 하나에다가 대입하면 다른 미지수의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 위에 있는 거에 대입해 볼게요. 여기 위에 있는 거 여기다가 식을 써보면 x 플러스 4와 4는 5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x는 1. 그래서 x가 1이고 y가 2니까 1,2가 정답이다. 정답이 4번이다.
두 번째 경우를 해볼게. 이제 대입법이라는 건데, 대입법은 연립방정식의 한 방정식을 한 미지수에 대하여 푼 후 그 식을 다른 방정식에 대입하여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얘네도 3단계로 구분이 돼. 1단계 연립방정식 중 한 1차 방정식을 한 미지수에 대하여 푼다. 한 미지수에 대해서. 2단계 1단계의 식을 다른 1차 방정식에 대입하여 한 미지수를 소거한 후 방정식을 푼다. 3단계 1단계, 2단계에서 구한 해를 한 1차 방정식에 대입하여 다른 미지수를 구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여주면 연립방정식 얘의 해를 x, y의 순서상 x, y로 나타낸 것은, 자, 그러면 한 미지수에 대하여 먼저 풀어야겠지. 근데 지금 여기 있는 식을 보면 이미 y에 대한 미지수로 풀려 있는 거야. Y는 x에 관한 식 이렇게 돼 있지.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식을 여기 위에 있는 식에다 이제 대입할 거야. 대입. Y는 4-x를 대입해주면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 좌변에 있는 거를 계산해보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풀려서 x가 3이 나온다. 자, x가 3이 나왔으니까 이 나온 3을 가지고 다시 원래 있던 식에 대입해주면 y값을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해를 구할 수 있다. 이런 거야. 그래서 y는 4-x에 x는 3을 대입해주면 y는 4-3이 되고 결국에 1이 되겠지. 따라서 정답이 3,1 이렇게 나올 거고 얘는 4번이 정답이다. 여러 가지 연립방정식의 풀이를 할게. 자, 첫 번째 경우 괄호가 있는 연립방정식 분배법칙을 이용하여 괄호를 풀고 식을 간단히 정리한 후 푼다. 자, 직접 예시를 보여주면 3번 문제를 풀어볼게. 연립방정식의 해 xy에 대하여 xy의 값은 이렇게 나와 있지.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식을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고 해서 문제를 풀어줄 거야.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러면 양변 다 이제 계산해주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제 좌변은 문자로 이항시키고 우변은 상수항으로 이항시킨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 이렇게 우리가 간단히 정리할 수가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 있는 식도 좌변은 이제 문자에 관련돼서 정리해주고 우변은 상수항에서 이렇게 정리해줘. 그럼 이제 이렇게 간단히 정리된 방정식이 두 개 나오겠지. 자, 얘네들을 연립해서 풀어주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가감법을 이용해서 풀어볼게. 자, 여기다가 3을 곱하고 두 개를 더하면 되겠지. 여기 3을 곱해주면 이렇게 되고, 얘네 둘이 이제 더해주면 13x는 26이 되니까 아, x가 2가 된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x가 2가 되는 걸 여기 식에다 넣을게. 여기다 식에다가. 그럼 x가 2가 되는 걸 넣어주면 6 플러스 y는 3이 되고 결국 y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3이 된다. 따라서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6, 2번이 정답이다. 두 번째 경우, 계수가 분수인 경우는 자, 양변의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여 계수를 모두 정수로 바꾼 후 푼다. 이렇게 돼 있지? 그래서 4번 문제를 바로 풀어볼게. 자, x, y에 관한 1차 방정식 얘를 만족하는 x와 y의 값의 비가 2대 3일 때 x 더하기 y의 값은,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x 대 y는 2대 3 이렇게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는 걸 이용해주면 우리가 2y는 3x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그러면 문자를 다 이제 좌변으로 옮겨주면 3x-2y는 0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식을 보면 분모에 2와 3이 있지. 그래서 얘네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줄 거다. 그럼 6을 곱하면 되겠지. 양변에 6을 곱해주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두 개의 1차 방정식을 연립해서 풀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양변끼리 더해주면 그냥 y가 지워지겠네. 그래서 6x는 12, x는 2, x는 2를 여기다가 대입해줄게. 그럼 y가 3이 되겠다. 자, 이 계산 과정은 좀 생략할게. 그래서 x 더하기 y의 값은 5, 5번이 정답이다. 세 번째 경우, 자, 계수가 소수인 경우는 어떻게 푸냐? 양변에 10의 거듭제곱을 곱하여 계수를 모두 정수로 바꾼 후 푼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5번 문제를 풀어보면 연립방정식의 해는 이렇게 나왔지. 자, 그러면 이 방정식은 양변에다가 10을 곱해주면 돼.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 방정식 양변에다 4를 곱할게. 이렇게 되겠다. 자, 그래서 여기 식에다가 양변에 4를 곱한 다음에 빼서 우리가 x를 지워줘 볼게. 그럼 4를 곱해주면 4x 플러스 8y는 52가 되고, 자, 여기 있는 거에서 여기 있는 거 빼주면 마이너스 11y는 마이너스 22가 되겠다. 그럼 y가 2가 된다. 자, 이 y는 2를 여기다 대입할게. 여기다 대입하는 게 가장 계산이 쉬우니까 x 더하기 4는 13. 그럼 x가 얼마냐? 9가 되겠지. 그래서 x와 y를 구했으니까 정답을 1번으로 체크해주면 되겠다. 네 번째 경우, 자, A는 B는 C의 꼴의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 해볼게. 다음 세 경우 중 하나로 고쳐 푼다. 그래서 이렇게 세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어떤 걸 선택하냐? 우리가 A, B, C의 식 중에서 가장 간단한 식을 두 번 사용하는 게 좋아. 두 번. 예시를 들어보면 6번 문제로 바로 풀어서 예시를 들어볼게. 방정식 이거의 해가 1차 방정식 얘를 만족시킬 때 상수 A의 값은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거를 우리가 얘랑 얘, 그 다음에 얘랑 얘 이렇게 묶어서 쓸 거야. 왜 그러냐? 이 마이너스 9가 가장 간단한 식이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걸로 보면 A는 B는 C 이렇게 돼 있는 어떻게 보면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뭘 선택해야 되냐면은 여기서 A는 C, 그 다음에 B는 C 얘를 선택해 주는 거다. 왜? C가 가장 간단한 식이기 때문에. 자, 풀이를 마무리해볼게. 따라서 5x-3y는 마이너스 9, x 플러스 3y는 마이너스 9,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푸는 게 되겠다. 자, 그러면 양변 더해주면 그냥 y가 지워지겠지? 그래서 6x는 마이너스 18, 그럼 x가 마이너스 3이다. 그래서 얘를 이제 여기다 대입해주면 y가 나오겠지. 자, 마이너스 3 플러스 3y가 마이너스 9니까 3y가 마이너스 6이고 y는 마이너스 2가 되겠다. 그래서 x하고 y 구했지? 얘네 두 개가 이거의 해가 될 거야. 그러니까 x에다 마이너스 3 넣고 y에다 마이너스 2 넣으면 이게 성립하겠지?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고 a가 마이너스 1이 된다. 정답이 2번이다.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의 풀이를 할게. 첫 번째 경우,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는 두 방정식에서 x의 계수, y 계수, 상수항 중 어느 하나가 같아지도록 변형했을 때 나머지도 모두 같은 경우, 즉 한 미지수를 소거하면 0은 0꼴이다. 이렇게. 그래서 7번 문제를 풀면서 설명해 줄게. 자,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상수 A의 값은, 자, 그럼 이걸 보고 x의 계수, y의 계수, 상수항 중에서 같아지도록 만들 수 있는 거 하나를 선택할 거야. 그럼 우린 x의 계수를 같아지도록 만들 수가 있겠지? 그래서 x의 계수를 선택할게. 그럼 여기 밑에 있는 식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면 x의 계수가 같아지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2를 양변에 곱해주면 이런 식으로 되지. 이렇게 곱했을 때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완전히 동일하다는 거야. 완전히 동일. X 계수 동일하고 Y 계수 동일하고 상수항 동일하고. 그러니까 Y 계수가 동일하니까 A가 마이너스 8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따라서 1번이 정답이다. 두 번째 경우, 해가 없는 경우로 할게. 두 방정식에서 x의 계수, y 계수 중 어느 하나가 같아지도록 변형하였을 때 x의 계수, y의 계수는 각각 같지만 상수항은 다른 경우, 즉 한 미지수를 소거하면 k는 0의 꼴이다. 여기서 k는 0이 아니어야 돼. 그래서 8번 문제를 풀어볼게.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고 연립방정식의 해가 없을 때 이를 만족하는 수 ABC에 대하여 A 값은 이렇게 나왔지. 그러면 여기서 얘는 그대로 냅두고 여기 아래에 있는 식 있지? 아래에 있는 식을 문자를 좌변으로 상수항을 우변으로 옮길 거야. 그럼 이렇게 되겠지. 자, 해가 무수히 많다고 했잖아. 그러면 x의 계수, y의 계수, 상수항 중에서 동일하게 맞출 수 있는 거 우리가 지금 y의 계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이 y의 계수를 맞추기 위해서 아래에 있는 식에다가 마이너스 3을 양변에 곱해줄 거야. 그랬을 때 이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하면 얘가 얼마야? 얘가 4가 되겠지. 얘는 6이 되겠다. 왜 그러냐? 해가 무수히 많다는 건 x의 계수, y의 계수, 상수항 중에서 어느 하나를 동일하게 만들었을 때 나머지가 전부 다 동일한 거잖아. 그러니까 완전히 똑같아야 돼. 완전히. 이런 식으로. 완전히 똑같아야 된다. 자, 그리고 연립방정식 얘의 해가 없을 때. 자, 얘는 어떻게 해? 얘는 아래에 있는 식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야 돼. 여기서 이제 해가 없다는 거는 x의 계수 또는 y의 계수 둘 중에 하나를 맞추는 거야. 상수항을 맞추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아래에 있는 식에다 뭘 곱해줘? 마이너스 1 이렇게. y의 계수만 맞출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면 여기 있는 상수항은 달라야 돼. 다르지 지금. 그리고 x의 계수가 동일해야 돼. 그러니까 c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는 거지. 따라서 뭐 a, b도 같이 구해주면 a는 3분의 4, b는 마이너스 2가 나온다. 그러면 a, b, c를 다 곱해줄게. 3분의 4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 정답이 8. 3번이 되겠다.